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수능형, 일품 수능형 순열 쪽 어, 페이지로 하면 칠십사 페이지부터 어, 칠십육 페이지 개념 기출에 있는 문제까지 어, 중요한 문제들 어, 풀이를 좀 해드릴게요. 어, 그래서 수능형은 일단 여섯 문제를 다 풀이를 할 거예요. 어, 근데 아마 일, 이, 삼 번은 잘 풀었을 것 같고 사, 오, 육이 좀 어렵지 않았을까. 어, 그래서 일 번부터 보면은 자, 일 번에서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를 던지나봐. 서로 다른이에요. 서로 다른 세 개의 주사위. 그럼 이제 일반적으로 주사위는 다 일에서 육까지 눈만 있다라는 가정이고 그 외면 문제 조건이 주어진다. 이 정도는 알 거고. 자, 그래서 각각의 눈을 A, B, C라고 했을 때 자, A 더하기 B가 C의 제곱보다 자, 크게 되는 순서상 A, B, C 이제 개수를 찾는 거죠. 자, 그럼 이걸 찾을 때 자, 어떤 걸 기준으로 삼는 게 좋을까가 항상 중요해요. 개수를 셀 때는 어, 당연히 이제 세는 거면 노가다가 당연히 들어가는데 어떤 기준에 의해서 분류를 해나갈 건지가 중요하죠. 그럼 여기는 이제 값이 가장 제곱이니까 얘가 크기도 하고, 자, 얘가 이제 우변에 유일하게 있는 애니까 C를 기준으로 삼는 게 좀 더 좋겠죠. 그래서 C를 기준으로 자, <laughs> 경우를 셀 건데, 자, 그럼 첫 번째는 자, C가 일이면, C가 일이면은 자, 일보다 큰 거죠. 일의 제곱보다 큰 거니까 일보다 큰 A 더하기 B의 순서쌍을 찾는 거죠. 그럼 요게 주사위는 어떻게 뽑아도 일, 이를 뽑아도 가장 작은 값이 이니까 그냥 아무렇게나 뽑으면 되죠. 그래서 여기는 여섯 개, 여섯 개에서 총 서른여섯 가지가 온다. 서른여섯 가지. 자, 두 번째는 C가 이인 경우, 자, C가 이인 경우면 자, 이의 제곱이 돼서 사죠. 그럼 사보다 크게 되는 A 더하기 B예요. 자, 경우의 수를 셀 때, 자, 우리가 이제 적어도만 나온다고 꼭 여집합을 쓰는 게 아니고 내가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세는 게 편하냐? 아니면 어, 그거를 제외한 나머지 경우의 수를 세는 게 편하냐? 요게 이제 여집합의 문제라고 보시면 돼. 자, 그럼 얘는 사보다 큰 경우면 되게 많죠. 왜냐면 어차피 육 더하기 육이 십이니까 사에서 사보다 큰 거에서 이제 십이까지 생각을 해봤을 때는 얘보다는 니네가 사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에 대한 걸 <clears throat> 먼저 따져서 세면은 좀 더 편하겠죠? 어, 요거 세는 게 좀 더 좋겠지. 그런 다음에 전체 경우에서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요 경우가 전체가 이제 몇 가지냐면 서른여섯 가지가 있을 거고, 육 곱하기 육이니까 거기서 자, 요거에 해당하는 경우. 그러면 이게 음, 일, 일이 되고 일, 일도 있고, 요거 경우수 따로 쓸 겁니다. 일, 일도 되고, 그 다음에 일, 이도 되고, 일, 삼도 되죠. 그 다음에 이, 일도 되고, 이, 이도 되죠. 그 다음에 삼, 일도 되고, 삼, 이부터 안 되죠. 그래서 총 몇 가지가 나오냐면 여섯 가지가 나오지. 여섯 가지가. 그래서 이제 삼십육에서 요 경우에 해당하는 가지수가 여섯 가지니까 빼면 총 삼십 가지가 나올 거다. 이렇게 됐죠? 이게 C가 이일 때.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제 C가 삼인 상황이고, 자, C가 삼이 되면 A 더하기 B가 삼의 제곱에 해당하는 구보다 큰 거죠. 그럼 이 경우는 직접 세는 게 편하겠지. 십, 십일, 십이밖에 없으니까 경우의 수 세보면은 자, 이게 어, 일단 십이 되는 경우를 볼까요? 합이 십이 되는 경우면 음, 사, 육이 있고 오, 오가 있고 그 다음에 육, 사가 있고, 그 다음에 어, 합이 십일이면 음, 오, 육이 있고 육, 오가 있고, 그 다음에 합이 십이가 되는 경우 육, 육이 있고. 됐어요? 요거밖에 없죠? 그래서 총 열두 가지가 나온다. 자, 그럼 C가 사일 때인데 십육보다 커지는 건 없죠. 그래서 삼까지만 하면 되고, 그래서 답이 총 여기 있는 이 가지수를 더하시면 된다. 자, 일 번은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 이 번으로 갈게. 자, 이 번은 일부터 자, 구까지 총 아홉 장의 카드가 있나봐요. 아홉 장의 카드. 자, 그럼 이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대. 세 장. 한 장, 두 장, 세 장. 이렇게 뽑는 거죠. 근데 뽑았을 때 양 끝에 오는 요 수의 곱이, 요 곱이 홀수거나 소수, 소수거나 홀수. 됐어요? 소수 또는 홀수가 되도록. 근데 사실 소수로 생각하면 이, 삼, 오, 칠밖에 없잖아. 그러면 어, 삼, 오, 칠은 홀수 안에 포함되니까 그냥 소수는 이만 따지면 될 것 같고 나머지는 홀수에서 따지면 되겠죠. 됐어요? 어, 그래서 첫 번째는 자, 곱이 곱이 이가 되는 경우. 곱이 이가 되는 경우. 자, 그래서 첫 번째 자리가 일이거나 마지막이 이거나 이거나 일이거나 이거밖에 없죠. 그럼 가운데 오는 수가 각각 일곱 개씩 발생을 할 거니까 얘는 이 곱하기 칠에서 총 열네 가지가 나온다. 그치? 일 번. 그 다음 두 번째 거는 이번에 곱이 뭐가 돼? 홀수가 되는 경우죠. 그럼 앞에 오는 수랑 맨 마지막 번째 오는 두 개의 수를 곱했을 때 홀수가 되려면 홀수 홀수밖에 없죠. 짝수가 하나라도 끼면 짝수가 되니까. 그래서 양쪽 끝에 홀수와 홀수를 배열하면 되고 가운데는 그 두 개의 홀수를 제외한 일곱 가지가 가능하지. 그래서 홀수가 몇 개 있냐면 어, 일, 삼, 오, 칠, 다섯 개죠. 다섯 가지 중에 자, 두 개를 배열하고 그다음 나머지 일곱 개를 곱해주면 되겠죠. 글쎄? 어, 그럼 이게 이제 이십이고 백사십까지. 그래서 뭐 더하시면 정답이 된다. 됐어요? 지금까지 되게 쉽죠? 삼 번까지 갈게. <clears throat> 자, 삼 번은 자, 서로 다른 여섯 개의 링. 그러니까 링이 서로 다르대요. 그럼 구분이 되는 거지. 서로 다른이라는 얘기가 나오면 어, 구분이 다, 되는 어, 애들이다. 이 정도 생각하고, 그 다음 이제 막대기에다 꽂나봐. 이렇게 막대기가 있으면 여기다 꽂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못 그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이런 막대기에다 꽂을 거다. 이 막대기가 여기가 A고 여기 B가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음, B에 꽂혀 있는 게 A보다 많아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여기가 개수가 더 많아야 돼. 그럼 총 몇 개냐면 여섯 개니까 여기에다 한 개, 여기다 다섯 개. 이 경우가 하나지. 그다음 두 번째는 여기가 두 개, 네 개. 요거밖에 없죠? 세 개, 세 개면 같아지니까. 자, 그래서 처음에 여섯 개 중에 아무거나 꽂으면 되니까, 자, 얘는 가지수가 여섯 가지가 있고 육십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쪽이 중요하지. 남은 다섯 개를 그냥 여기다 꽂는 건데, 자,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자, 꽂는 순서가 다르면 다른 경우로 생각한대요. 그러니까 여기에 처음에 노란색을 꽂고, 그런 다음에 아이씨, 구분이 안 됩니다. 뭐 약간 분홍색을 꽂고, 그 다음에 연두색을 꽂고, 그 다음 뭐 파란색을 꽂고, 파란색을 꽂고, 이게 순서가 바뀌면 다른 경우지. 어, 그래서 요 다섯 가지를 배열하는 가지수로 곱해줘야 돼요. 됐어요? 어, 요게 하나 있고, 그다음 아래 거는 얘도 이렇게 하면 되죠. 여섯 개 중에 두 개를 뽑아서 배치를 하고, 자, 남는 거 네 개를 배치하고, 됐어요? 그래서 요거를 더해주시면 답이 될 거다. 한번. 자, 그 다음에 이제 사, 오, 육인데, 사, 오, 육이 대부분 이제 좀 힘들었던 문제일 거예요. 이 문제들이. 자, 사 번을 볼게. 자, 사 번은 일곱 개의 칸에다가 자, 이부터 팔까지 하나씩만 쓴대요. 하나씩만. 그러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중에 하나를 집어넣는데, 자, 문제에서 가로줄과 세로줄의 합이 같아야 된대. 자, 조건이 있죠. 가로와 세로줄의 합이 같아야 된다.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여기서 보면 자, 가로줄을 더하고 그 다음 세로줄도 더하고, 근데 그 합이 같으려면, 즉 합을 다 더해보면 이부터 팔까지 한 번씩 쓰는데 하나만 중복돼서 더해지지. 하나만. 그럼 그 중복돼서 더해지는 숫자가 궁금하니까 여기 오는 숫자를 중복되는 수를 x라고 둘게요. x. 자, 그러면 어쨌든 여기는 이런 거야. 이부터 팔까지는 다 더할 거니까 저게 다 더하면 삼십오죠. 삼십오. 일부터 구까지 더하면은 사십오잖아. 거기서 십을 빼면 되죠. 그런 다음에 하나가 중복되는데 그게 x를 한 번 더 더하는 거지. 그럼 얘를 이로 나누면 그게 가로줄과 세로줄의 합이, 합이 될 수 있는 애들이 되죠. 자, 그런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봐봐. 요게 합이 같으려면 어, 요게 합도 이제 자연수가 되는 거니까 어, 요게 분모가 이, 이니까 분자도 짝수가 돼야 되죠. 그럼 얘가 짝수가 되려면 삼십오가 홀수다 보니까 x는 홀수가 가능한 거야. 됐어요? 그럼 가능한 홀수 중에 뭐 있어? 삼, 오, 칠이 있고 이 세 가지를 각각 대입하면서 벌어지는 상황의 경우의 수를 세면 되겠죠. 그래서 첫 번째는 x가 자, 삼이라고 할게. 그럼 삼이 되면 가로줄과 세로줄에 있는 합이 있잖아. 얘네가 이게 얼마가 돼야 되냐면 가로와 세로줄의 합이 십구가 돼야 되죠. 십구. 그럼 이제 생각하기에 여기가 처음에 삼이잖아. 가로줄이. 그럼 여기 이제 삼이 있고, 그럼 삼을 빼면 십육이니까 얘는 두 개의 숫자를 나머지를 더해서 십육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상황은 나오지가 않죠. 가장 큰 두 개의 수를 더해도 얼마야? 십오니까 칠, 팔을 선택해서. 그다음 두 번째는 오일 때를 보면 자, 가로와 세로줄의 합이 얼마죠? 이게 사십이니까 이십이죠? 됐죠? 이 커지면 일씩 커지는 거지. 그 다음 건 이십일이겠죠? 자, 그럼 이십이니까 이게 여기에 오가 있고 요 자리에 남는 자리 두 개 칠, 팔이 들어가면 되지. 그럼 여기 오는 숫자가 여기가 칠이거나 팔인 거잖아. 여기 경우의 수가 두 가지죠. 일단 두 가지. 그래서 이 팩토리얼. 그 다음에 어, 여기 가로에 놓여지는 여기 남는 공간이 네 개의 숫자에다 배열만 하면 되지. 그게 얼마야? 사 팩토리얼. 그래서 이게 사십팔이 나오죠. 됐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x가 얼마일 때? x가 칠일 때. 칠이면은 가로 세로 합이 이십일이 되면 되고, 얘는 음, 여기가 칠이니까 나머지 가로에 뭐가 오는데? 육, 팔이 오면 되죠. 육, 팔. 그럼 육이나 팔이 오면 되니까 얘도 두 가지고 똑같겠네. 남는 네 개를 배열하니까 사 팩토리얼 해서 사십팔 가지다. 그래서 요거를 더하면 구십육 가지가 정답이 됩니다. 구십육이. 자, 그 다음에 어, 오 번으로 갈게요. 오 번. 자, 오 번은 남학생이 아홉 명, 여학생이 네 명 이렇게 있어요. 여학생이 네 명. 자, 그러면 얘네들 이제 일렬로 세우는데 여학생끼리는 이웃하면 안 되고 남학생끼리는 세 명 이상씩 이웃한대요. 됐어요? 그럼 이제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으려면 음, 여학생 사이에 남학생을 배치하는 관점을 생각하면 되죠. 그래서 처음에 여학생을 배열하는 거야. 그럼 이제 여학생을 배열한다는 얘기는 얘네가 서로 다 다르니까 사 팩토리얼이죠. 됐지? 요게, 요게 여학생을 배열하는 거야. 여학생 배열. 그리고 나서 사이사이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잖아. 하나라도 안 들어가면 여학생끼리 이웃해지죠. 자, 그럼 공간이 세 개인데, 자, 문제가 뭐냐면 남자는 세 명 이상씩 이웃해야 된대. 그러면 세 명 이상씩 이웃하잖아요. 남학생이 이렇게. 그럼 네 명이 이웃해도 되긴 되는 건데 네 명이 이웃해버리면 남는 게 몇 명이지? 남는 게 다섯 명이죠. 그럼 다섯 명에서 세 명 이상의 그룹핑을 할 수 있는 건 한 그룹밖에 안 생기지. 그러면 셋 중에 하나는 못 들어가잖아. 그렇다는 얘기는 얘네가 무조건 남학생들끼리 세 명이 이웃해야 된다는 얘기야. 남학생은 세 명이 이웃한 거를 얘기한 거예요. 그럼 무조건 세 명씩 이웃할 거니까 여기 빈 공간에, 빈 공간에 무조건 세 명씩 들어가. 인원은 정해진 거죠. 무조건 세 명. 여기도 세 명. 여기도 세 명. 그럼 자리가 세 개가 있으니까 총 아홉 개의 자리를 그냥 배열하면 되죠. 남학생들끼리. 어차피 세 명씩은 무조건 확정적이니까. 그래서 여기에 들어가는 게 구 팩토리얼이 된다. 그죠? 오 번. 그 다음에 육 번을 할게요. 육 번. 자, 육 번은 음, 자, 자리가 있는데 이렇게 에이원이고 에이투 이렇게 쓸까? 음, 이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그 다음에 비원, 비투, 비쓰리, 비포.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음, 지금 여덟 명이 있나봐, 가족이. 어, 총 여덟 명, 총 여덟 명. 그럼 총 여덟 명인데, 자, 두 명, 두 명이 이웃하죠. 음, 두 명, 두 명이 이웃하게 앉는 거야. 됐어요? 그럼, 그럼 이제 두 명, 두 명 이웃하니까 나머지 네 명은 그냥 이제 순서대로 남는 자리에다 쭉 배열하면 되지. 그러니까 먼저 이웃한 애들이 앉을 자리를 결정하고, 그럼 네 자리에 앉겠죠? 남는 네 명을 배열합니다. 음. 근데 그럼 이웃한 자리를 어떻게 배열을 할 거냐? 이게 중요한데, 처음에 이런 거야. 이게 여기 있는 두 명, 엄마와 아들인가? 맞나? 엄마와 아들을 배열을 하는데 어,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가 이런 거 있죠. 하나, 둘, 셋, 네 개. 요 네 자리 중에 하나를 앉히는 거야. 네 자리 중에. 그러면 음, 에이원, 에이투, 에이쓰리, 에이포, 그 다음에 비원, 비투, 비쓰리, 비포 중에 한 자리를 선택하는 거예요. 그게 총 네 가지겠지. 네 가지. 네 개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엄마와 막내 아들을 앉히는 경우야. 그럼 예를 들어서 얘를 선택한다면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 거고, 그럼 그 상황에서 자, 이제 할머니랑 할아버지를 배치하잖아. 그럼 선택할 수 있는 게 여기 앉혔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가지죠. 그러니까 엄마 아들을 이것 중에 하나를 앉힌다는 얘기야. 그래서 네 가지지 이제. 그래서 이게 할머니 할아버지를 앉히는 경우. 그럼 이제 남는 게 몇 명이야? 네 명인데 중요한 게 여기서 자리를 바꾸는 것도 생각해줘야 되죠. 엄마와 아들, 할머니, 할아버지 자리, 바, 자리 바꾸는 거. 그리고 마지막에 네 명이 남는 애들을 배열해주면 되겠지. 사 팩토리얼. 그래서 요게 하나 나오고, 두 번째는 음, 이제 가운데를 안 치는 거죠. 사이드가 아니라 이렇게. 저기 두 개 중에 한 군데를 안 치면 되겠지? 에이 투 에이 쓰리, 그 다음에 비 투 비 쓰리. 두 개 중에 하나니까 안 쳐놓고, 자, 이제 앉을 수 있는 게 여기 앉았다라고 하면 하나, 둘, 세 가지가 나오죠. 세 가지. 그리고 남는 네 자리를 배열할 건데 자리 바꾸는 거 먼저 합시다. 이 팩, 이 팩, 사 factorial. 이렇게 푸시면 육 번까지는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됐어요?